용이 돼서 하늘을 승천을 하느냐, 아니면 그거를 승천하지 못한 이무기가 되느냐, 조금 나뉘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 용띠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배짱이 있어.
음,
뚝심도 있고, 그리고 앞에 와갖고 잘난 척하면 콧방귀 탁 일으켜버려. 어, 용띠분들이 좀 그런 게 있어.
어, 멋있는데요, 저.
음.
<laughs> 네.
그래서 약간 모 아니면 도야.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용띠분들은 주의하세요. 도박하거나 주식하거나 비트코인 하면 안 돼. <laughs>
아, 어, 이게,
내가 예전에 주식편에서 그랬죠. 배짱이 있는 거라고.
네.
그까짓 거 내가 벌지 뭐 이러고 탁 터는 거야.
어,
그까짓 거 내, 나도 내가 실질적으로 내 측근으로 우리 어머니를 뵈도 우리 어머니 진짜 돈 일, 이천 이렇게 밀어넣는 거 안 무서워해. 아들, 신령님 진적해야 돼? 오케이, 엄마가 이천 줄게. 이래.
야,
그까짓 거 네가 벌어서 엄마 갚으면 되지. 어.
오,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 용띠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배짱이 있어.
음,
뚝심도 있고, 그리고 앞에 와갖고 잘난 척하면 콧방귀 탁 일으켜버려. 어, 용띠분들이 좀 그런 게 있어. 서른셋에서 서른넷 되는 분들이죠.
네, 맞습니다.
이분들이 아마 작년, 그러니까 올해, 그러니까 올해, 올해 내년에는 뭔가 이동이 있거나 변동이 있었을 거야.
어,
직장이 바뀌든, 아니면 문서의 이동이 있든, 아니면 회사가 옮겨지든, 그리고 결혼을 하는 분들도 많아질 거야 아마.
음,
내년에는 결혼운이 좀 들어. 안 한 분들은. 그래서 이 무진생 분들이, 남자들은 대부분 결혼을 하는 게 어, 나는 어떻게 보냐면 자리를 잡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남자나 여자나 결혼을 함으로써 내 가정을 이루고 자리를 잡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 무진생 분들이 아마 내년에는 어, 어떻게 보면 이동이나 아니면 이사나 이직, 변동 그런 게 조금은 있을 것 같아.
네,
올해 내년에는. 이제 마흔다섯에 마흔여섯 되는 분들.
네,
어. 근데 이 병진생 분들이 아마 작년, 재작년에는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
어,
어, 작년, 재작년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다만 이분들도 건강은 조금 유의하셨으면 좋겠어.
네,
이 용띠분들이 아파도 참는다?
어,
아까 그랬죠. 뚝심이 있다고.
네.
이러고. 아파, 어, 어.
이런 뚝심이라니.
그리고 아파도 참어.
음,
은근히. 그래갖고 왜 사람이 병원을 자주 가는 사람은 안 아파. 오히려. 근데 이 용띠분들은 좀 그게 있어. 그래서 조금 건강이나 이런 거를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금전에 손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뜻하지 않은 돈이 나가던가, 내가 돈을 잃던가, 조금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건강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어.
음,
안 아프시고. 쉰일곱에서 쉰여덟 되시는 분들, 이 갑진생 분들이 오뚝이다.
네, 오뚜기요.
음. 퍽 하고 쓰러져도 일어나.
어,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
어,
그리고 살라고 아둥바둥 되시는 분들이야. 일복 하나는 타고난 분들이야. 집에 가만히를 못 계셔.
음,
그리고 여자든 남자든 집에서 그냥 백수로 백조로 뭐 가정주부로 있어라, 이분들은 못해. 내가 남들보다 나, 나아야 되고 뛰어나야 되고 좋은 거를 해야 돼. 이 갑진생 분들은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가 내년에는
네.
이분들도 환경의 변화가 있을 것 같아.
환경의 변화요.
음. 그리고 이분들도 건강은 조금 조심하셔야지.
음,
건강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음, 이분들이 아마 내년에는 문서를 쥐든 조금 금전이 발복하든 금전이 올라가든 문서를 쥐든 좀 그러실 수도 있어. 이제 예순아홉에서 일흔 넘어가시는 분들, 이분들은 아마 이십 년도에 진짜 많이 아, 힘들거나 아프거나 안 좋거나 아니면 정말 죄송하지만 운명을 하셨던 분들이 계셨을 것 같아.
네. 이제 칠십 되시네요.
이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야. 그리고 이 임신, 임진생 분들도 손에 물 마를 날이 없었을 거야.
아, 고생 엄청 하셨.
음, 손에 물 마를 날이 없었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마 올해나 내년에는 정말, 어, 운명을 달리하시거나 조금 안 좋은 소리가 들릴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그냥 왜냐면 이 용띠 분들이 아까 막 계속 반복적인 말이지만 이분들 자체가 어디서 지는 성격도 안 되고 꿀리는 성격도 안 되고 남보다도 월등해야 되고 잘해야 되고 일 욕심도 많고 욕심이 많어.
네. 음,
욕심이 많어. 그리고 용이 승천을 하려니 얼마나 힘이 들겠냐고.
그쵸.
그죠? 용이 승천을 하려니. 그래서 이 용띠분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극과 극으로 좀 나뉘어. 뭐 아니면 도야. 정말 용이 돼서 하늘을 승천을 하느냐, 아니면 그거를 승천하지 못한 이무기가 되느냐, 조금 나뉘어. 그래서 조금 자기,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이런 사주적인 얘기를 듣고 나에 대해서 알고 조금 그러고 사셔야 되는 거지.